자, 안녕하십니까. 자, 에코프로랑 SK이노베이션을 한 번에 묶어서 해보겠습니다. 좀 완전히 상반된 지금 자리를 보이고 있죠. 자, 에코프로는 고평가 논란이 많습니다만, 그리고 뭐 공매도도 많고 그런데도 잘 이겨내면서 지금 어제 신고가 갱신을 했습니다. 제일 빨리 했죠. 자, 이제 에코프로 BM하고 시총이 1조밖에 차이가 안 나요. 잘하면 뭐 1조 한 5천억 차이, 6천억인데 뭐 이거 오늘이라도 뒤집을 수도 있는 그런 판도로 좀 가고 있습니다. 자, 뭐 장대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오늘은 좀 쉬어갈 가능성도 있어요. 자, 그리고 얘는 차트 정석대로 지금 나가고 있다는 게 좀 장점입니다. 자, 물론 테슬라 뭐 뉴스로 어제 급등한 것도 물론 있죠. 자, 그리고 외국인 기관들 지금 뭐 계속 또 최근에 순매수를 이어가고 있다라는 거, 거의 쉬는 날이 없습니다. 사고 조금 팔고 사고 조금 팔고 이런 식으로 이어가고 있죠. 이제 요 박스를 한번 볼 필요가 있어요. 이 단위 박스로 여기 올라온 박스 있죠. 이만큼. 네. 자, 이게 50에서 82죠. 32죠. 그럼 여기서 30이면 114만 원이 나오죠. 네. 자, 그러면 일단 써놓겠습니다. 자, 다음 목표가 114만 원. 이렇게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114만 원. 예. 자, 이 자리에서 뭐 바로 쏠 수도 있겠죠. 예, 자금 여력이 되면 되는데, 보통 얘 특성상 뭐 일단 오늘 뭐 시가 뜨고 고가 높인다고 해도 뭐 오르락 내리락 할 가능성이 높죠. 조금 불안정한 흐름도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이런 날 민감하죠. 올랐다가 조금만 뭐 어제 종가 근처로 오면 또 매도 물량도 나올 거예요. 예, 왜냐면 아, 이게 고점이 아니냐, 차익 실현 물량도 함께 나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근데 지금 추세로서는 얘는 114만 원 찍을 가능성이 높아요. 이 한 박스 더 올릴 가능성이 높다. 좀 이렇게 볼게요. 예. 자, 그리고 제 예상으로는 뭐 에코프로비엠이 나중에는 다시 1위로 탈환할 것 같은데, 이제 순간적으로는 에코프로가 시총 1위에 오를 가능성이 좀 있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예. 자, 이제 거꾸로 가고 있는 SK이노베이션인데, SK이노베이션 제가 여기서 영상 찍었죠. 그래서 16만에서 15만 4천원까지도 열어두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16만 7천원 밑에서만 분할 매수 준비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어제 리턴은 나왔어요. 자, 유상증자가 이게 아픈 그런 흠이 있죠. SK이노베이션이 작년부터 단기 차입금이 그렇게 많아졌어요.
자, 단기 차입금이 많았는데 이게 상당히 좀 부담이 됐겠죠. 지금 6개월 사이에 1조 2천억이 넘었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담을 줄이기 위한 유상증자를 단행한 것 같아요. 예, 이자도 많이 나오고 일단 부채 비중이 너무 크기 때문에. 자, 그래서 유상증자 내용에서도 장기 차입금 반환이 3,500억인가 그랬죠. 예. 자, 이게 저는 뭐 어쩔 수 없이 잘한 선택이라고 봐요. 예. 물론 주주 입장에서 보면 정말 괘씸죄가 적용이 되는데 기업 업체에서는 이게 최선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조금 저도 괘씸했던 게 뭐냐면 뭐 주주들 반발이 있으니까 뭐 이게 나왔었죠. 그래서 뭐 자사주 소각하겠다. 유상증자하고 무슨 자사주 소각한다는 것들은 뭐 좀 뭐랄까 좀 받아들이기 좀 어렵죠. 자, 그런데 또 나중에 자세한 얘기는 뭐 나중에 하겠다 이런 식으로 얼버무렸다는 얘기예요. 결국은 자사주 소각 안 한다는 얘기예요. 그죠? 아직은. 예. 자, 뭐 이렇게 나왔네요. 방안을 검토 중이나 현재까지 구체적인 결정이 된 바 없다. 이게 같은 말 아닌가요? 그죠? 예. 자, 어쨌든 이런 괘씸죄들은 적용이 돼 있어요. 그리고 SK이노베이션은 2차전지의 완벽은 아니죠. SK온이 지금 안에 포함되어 있으니까 뭐 LG에너지솔루션과 보면은 뭐 반대죠. 완전히 제일 셀업체 중에서 제일 낮은 포지션에 있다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자, 그만큼 또 이제 여력은 있어요. 상승 여력은 있다는 장점은 있습니다. 자, 뭐 미우나 고우나 그래도 뭐 주가 희석이 있어도 일단 뭐 21만 원 요 밑에 박스 올라오는 거는 지장은 없어요. 그리고 이런 대기업들은 조금 먼, 그리고 좀 높은 곳에서 봐줄 필요가 있다라는 거. 그렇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시급한 건 제가 말씀드렸죠. 유상증자 요캔들 있죠. 근데 이게 그렇게 위협적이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거래량도 그렇고. 자, 여기 18만 원까지 복귀해서 하락갭을 때우는 게 얘는 일단은 급선무예요. 자, 18만 원 하락갭 때우는 게 급선무입니다. 제 예상으로는 18만 원 다음 한번 밀려날 가능성이 있어요. 이 갭 때우가 한번 밀려날 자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의 뉴스들도 조금 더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SK이노베이션이랑 에코프로는 정말 주주님들은 극과 극일 겁니다. 자, 뭐 다 일단은 양종목 다 더 좋은 흐름 나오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에코프로 SK이노베이션이었습니다. 더 많은 정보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무료방 바로가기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